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넘쳐 흐르는 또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며 또 나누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제 간절한 소망은 정말 이 놀라운 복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복음이 우리의 심령에 더욱 뜨거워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타오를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이 살아난 공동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바로 그 교회, 이것이 바로 우리가 꿈꾸며 소망하며 기도해야 될 내용 아니겠습니까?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우리는 자꾸만 이 비교의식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아, 비교의식, 이 비교라고 하는 단어를 이렇게 누군가 표현을 했습니다. 비, 아, 비굴해지거나 교, 교만해진다. 비교의식에 빠지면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비굴해지든지 아니면 교만해지는 것. 우리는 자꾸만 이 비교의식 속에 참 헛된 그 우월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너보다 낫다라는 거죠. 당신보다 내가 더 오래 믿었고, 나는 직분자고, 당신은 초신자고, 나는 목사고, 당신은 전도사고, 나는 큰 교회 목사고, 당신은 작은 교회 목사고. 그러면서 자꾸만 비교하면서 뭡니까? 상대방을 천하게, 그리고 상대방을 참 얕보면서 무시하고 정죄하는 그러한 죄에 빠지기가 참 쉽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보면 정말 다른 사람보다 나을까요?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도토리 키재기다. 도토리 키재기다. 뭐 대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시면 우리는 다 도토리일 뿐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없는 그러한 우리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늘 겸손함 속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며 아름다운 이 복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계속되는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제가 먼저 구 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자, 일 장과 이 장에서는 그 율법을 행하지 않는 그러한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을 책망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않는 그러한 너희들, 유대인인 너희들도 그렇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잘 믿고 또 그리고 율법을 잘 지킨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방인들과는 다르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방인들과 비교하면서 그러면서 굉장히 그 우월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타당한 측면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율법을 하나님이 주셨고, 그래서 율법을 가졌고, 그리고 율법을 지키느라고 애를 쓰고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타당한 측면이 있죠. 그래서 자기들은 심판을 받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이 장에서도 보면 유대인들 너에게도 하나님의 그 진노의 심판, 그 심판 아래 너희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다 죄 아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 아래 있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죄의 권세 아래 있다는 거죠. 죄의 영향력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이 죄의 존재 속에 우리가 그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모두가 죄 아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죄의 영향력 아래 있어요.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있고, 그래서 나는 우월하고, 어, 그래서 자기 자랑을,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자기 자신을 믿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가 뭐겠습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의, 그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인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십일 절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십이 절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자, 기록된 바. 네. 자, 말씀이, 그 율법이 우리에게 뭘 아, 증거하고 있습니까? 선언하고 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도 의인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 뭡니까? 우리는 죄를 범해서 죄인이 아니라 뭐라 그랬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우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가 뭐겠습니까? 신자와 불신자의 다른 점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에 있는 거예요. 나는 죄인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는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것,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뭡니까? 결국 뭐예요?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죄를 짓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어서 죄를 질까요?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할 수 없어서. 내가 이 위기를 내가 모면할 그런 어떤 힘이 없어서. 그런데 여러분, 할 수 없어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죄를 좋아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예요. 그 죄의 즐거움, 그 즐거움에 우리가 빠져서 죄를 짓는 것이지 내가 할 수 없어서 죄를 짓는 것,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는 죄의 권세 아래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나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라는 거예요. 자, 죄의 권세, 세상의 이 영향력, 세력, 그 세력 아래에 있는 자들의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부터인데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십육 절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십칠 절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십팔 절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자, 죄의 권세 아래, 죄의 세력 아래 있는 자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생각이나 눈이나 입이나 혀나 목구멍이나 손이나 발에 이르기까지 철저하게 죄의 세력 아래 놓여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하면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하면서 지금 누구를 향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까? 유대인을 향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너희들 율법을 갖고 있는 너희들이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이방인과 다르냐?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의 이 잘못은 뭡니까? 그들은 율법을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을 오해하고 있어요. 여러분, 율법을 통해서 뭡니까? 율법을 통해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목적은 자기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자기의 의를 부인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뭐예요? 율법을 가지고 자기의 의로 삼았어요. 율법을 자기 의로 삼았습니다. 자기 의의 근거로 제시를 한 거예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율법을 강조하는 이들이 늘 강조했던 게 뭐예요? 할례였어요. 할례. 할례라는 건 뭡니까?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 이것을 인정해야 되는데 자기 자신을 의로 여긴 거예요. 자기 부인이 아니라 자기를 의로운 자로 여긴 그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뭐라 그럽니까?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고. 결국 뭐라는 겁니까? 결국 사망의 앞에 놓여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여러분, 평안이라고 하는 것, 평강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알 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때 평안을 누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한 일로 평안을 누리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예. 자, 그래서 뭡니까? 이들은 헛된 우상을 따라 살고 있다는 거죠. 예. 무엇이 죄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그러면서도 자기들은 지혜로운 자로 지식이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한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헛똑똑이라는 거죠. 헛똑똑. 예. 여러분, 정말 지혜 그리고 정말 지식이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내가 경배할 때 여러분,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뭐라 그랬습니까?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그랬어요. 왜 이들이 이렇게 헛똑똑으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와 동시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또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 사실을 우리가 놓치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죄 가운데 죄를 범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우리가 죄를 그렇게 쉽게 짓지 않게 되는 것이죠. 죄와 대항하게 되겠죠. 죄와 싸우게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것만 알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또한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다. 결국은 뭡니까? 짐승과 같은 존재인 것이죠. 예, 여러분, 짐승과 다름이 없는 삶을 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국 파멸이, 영혼이 결국 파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율법을 통해 어떻게 했다고요? 율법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했어요. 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뭡니까? 율법을 통해 우리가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 나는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뭐가 필요합니까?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러한 우리의 존재죠. 그런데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꾸만 정죄하는 거예요. 자꾸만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나은 사람이다.
그래서 자꾸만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선언을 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의 행위로는 의로울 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율법은 뭐라 그랬습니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주는 데 있어요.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것. 자, 율법이 죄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죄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닫게 해 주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율법을 준수함으로써 의로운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율법을 준수할 수도 없는 것이죠. 자, 율법의 행위로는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여겨지지 못합니다. 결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지 못합니다. 율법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을 통해서는 죄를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죄의 세력 아래 있음을, 영향력 아래 있음을 알고 그런 그 죄의 영향력 아래 붙잡혀 있는 그러한 존재임을 깨닫고 여러분 율법을 지킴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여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결코 의롭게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정말 절실하게 깨닫게 해주는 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오직 그 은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인 것입니다. 예. 여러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신앙생활을 내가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내가 더 우월한 것, 그것도 아니에요. 도토리 키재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교만해질 필요도 없고, 그래서 정죄하고, 이것은 오히려 여러분 결국 심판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는 누굽니까? 복음으로 여러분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옮겨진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 그렇기 때문에 무엇입니까? 오늘도 우리 안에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은혜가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이 은혜가 넘쳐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입술에서 고백이 뭡니까? 감사하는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 한번 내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내 입에서 이렇게 말을 할 때 내 언어 그리고 내 이렇게 표현할 때 감사의 표현이 넘치는가? 아니면 자꾸만 이렇게 지적하고 그래서 자꾸만 이렇게 정죄하고 판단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여러분, 하나님 그 안에 여러분 우리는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의롭게 여김을 받게 되고 우리는 이 놀라운 생명을 얻게 된 그러한 존재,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오늘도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고백하며 나는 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러한 나임을 인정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면서 함께 여러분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도 내세울 것이 없는, 자랑할 것이 없는 죄투성이임을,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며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은혜에 감사하며 감사의 고백을 하며 존중하며 함께 서로 연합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심령에 넘쳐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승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